안녕하십니까. 귀농 귀촌이야기 김영식입니다. 옛날부터 보양식으로 내려온 대물 민어낚시 시즌이 왔습니다. 어? 굉장히 짜릿. 너는 평생 있다 이가 이 민어 이거 낚은 그 기분은 잊어먹지 않을 게다 마. <laughs> 와, 정말 어마어마한 민어를 낚아버렸습니다. 야, 낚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아, 난리 났었어요, 전부 다.
좋았죠.
어?
좋았죠.
좋았어?
내가 잡았어.
<laughs> 이야, 아니 안 딸려 들어갔나?
제가 잡았어요. 아, 제가 들어갔어요.
아,
여기까지.
아, 거기까지요?
예. <laughs> 어, 아, 아니요.
아니, 뜰채가 없어서 들어갔다는 거예요?
뜰채 있어. 뜰채 부러져 버렸어요.
아, 이거 가로 오면 떨어지니까 사람이 안에 바닷속에 들어갔네.
예, 예.
네.
근데 이렇게 딱 떴는데 뜰채가 뚝 부러져 버려요.
예.
너무 무거워가지고.
음.
그 당연히 한 10kg 가까이 된 고기인데 당연히 예, 물에 뜰채 부러지지.
예.
이야, 김소희야.
근데 어떻게 그게 안 죽고 잡혔네?
응.
대박.
그게 죽을 운이었던가 보네.
<laughs> 맞다.
야, 예.
죽을 운이었는가 보다. 안 돼.
이게 민어가 굉장히 고급 고기예요.
칼이, 칼이 잘 안 나.
음,
그 불회는 어땠나요?
네?
불회.
아, 민어 불에도 먹었던 것 같은데.
그래?
예?
아닌가?
민어는 불회가 진짜 비싼 놈이에요. 비싼 거야.
음.
버린 거 아니야? 안에 알처럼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.
그쵸, 그게, 그거.
어, 그거 저 안에 있는데.
그 민어 불회를, 아니,
아, 저거 센 걸로 먹어요. 매운탕이나 먹자.
아니, 네이버 양한테 물어보세요. 하여튼 불회는 버리지 말고,
응?
네이버 양한테 물어봐라.
네이버 양한테,
아, 안 그래 매운탕에 끓여 먹으려고.
현주야, 예전에 우리 그때 불에 민어 먹었을 때 불에 줬지, 그냥 생으로.
어, 회처럼 회랑 같이.
아, 그거 나 저기 매운탕에 넣으려고 저기 갖다 놨는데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기억난다.
그래요?
제가 말 안 했으면 어떻게 또 버려볼 수도 있었겠구만.
어, 예전에.
음. 아, 알인 줄 알았어요.
음.
아, 그 알이 아니고 민어는 불회가, 예, 예, 그렇죠.
아, 딱 알처럼 생겼던데, 요렇게.
하얘가 길쭉하게 크다크나니.
예, 예, 맞아요. 예, 예.
낚시 밑줄을 몇 호 썼는가?
그 뭐지? 아까 여기 아저씨가, 면사무소 앞에 있는 아저씨가 달아줬거든요.
아, 거기서 달아가지고 왔네?
네.
예.
아, 야.
저희 가지고 있는 걸 안 돼가지고.
저번에 와갖고 다 터졌잖아.
아, 예.
네, 맞아요.
예.
<laughs> 기억하시네요.
예, 저번에 와갖고 막, 예. 아, 기억하죠? 예, 그때 나한테 참돔이었다 그랬잖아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 참돔이 아니고 민어였었어요.
참돔이 아니었는갑다, 그래.
민어였었어요.
음.
제가 금방 사진 보니까.
꼬리가 이만했다, 또.
예. 그러니까 웬만한 건 터져버리죠.
올라왔는데. 음.
축하드립니다. 이게 이렇게 큰 민어를 어디 가서 이렇게 10kg대 민어를 낚아보겠습니까?
음. 아유. 어, 맞아요. 이거 어디서 와보겠어요.
예?
그것도 해변가에서.
예? 평생 인생 사시죠.
응, 재현아, 이게 해변가에서 언제 이런 거 잡아보겠노?
예, 평생 인생 사시죠.
아빠가 안 그래 좀 그러네.
응.
나중에 그 핸드폰에 찍어놓은 사진 한 장만
네. 보내드릴까요?
음, 예,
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보내드릴게요.
이야, 예, 예, 뭐.
아, 능 아빠 지금 벌써부터 지금 들떴다.
근데 여기 블로그가 너무 좋더라고요, 평이.
그런가요?
네.
네.
되게 낚시도 되게 많이 하시고.
음.
우리나라에서 그 가장 가성비 높은 펜션이에요.
음,
왜냐면 다른 데는 뭐 이렇게 체험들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? 저희는 뭐 체험들이 다양한 뭐 통발 체험, 뭐 아까 학공치 오늘 그 6팀, 와, 6팀 몰고 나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
네. 음, 음.
아, 그래요.
너무 많아가지고 그 6팀이 학꽁치 낚시, 청어 낚시 무료 체험단을 신청한 거야.
아까 안 그래 나가시는 거 봤어요.
아,
어차피입니까? 대표 주자만 나와라. 예, 전에는 이게 한 팀씩 모시고 나갔는데 6팀이나 어떻게 모시고 가?
음, 예,
그래 대표 주자 한 명씩만 출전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6명.
어, 어.
우리는 빠졌어.
우리 빠졌지?
그렇죠. 여기는 여기까지는 뭐,
어, 우리 안 되겠다.
응.
<laughs> 같이 섞이겠다.
그 6명. 근데 뭐 그거 간데 뭐 학꽁치도 좀 많이 잡고, 청어 낚고, 그것도 재밌었어요.
아, 아, 아,
아까 그 우리 통발 가져가가지고 해삼 두 마리 잡았어요.
그랬어요?
응. 여기 있어요. 여기.
아, 여기는 해삼이 그때 거기 통발에서 잡은 거네.
예, 예, 예.
야, 이래저래 이 집은 돈 되네. 그게 문어 통발 체험장이야.
아, 근데 문어는 없더라고.
아,
근데 이 시기에는 문어가 잘 안 잡혀.
언제 와? 겨울에 원래
아.
아니, 겨울에 문어가 잘 안 잡혀.
그럼 언제 잡아요?
그럼 언제 와요?
아무래도 이제 봄 지나야 잘 잡히지.
봄 지나야지.
아,
왜냐면 이 문어는 이게 따뜻한 곳을 좋아해.
음,
그래서 먼 바다에서 아직 안 들어왔어.
음, 음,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해삼이 철이라.
아,
아, 그래 아까 저기 잡아놨는데 보니까 해삼 있는 길에.
음, 음.
야, 여기 통발에서 잡았구나.
통발을, 통발.
네, 맞아요.
음,
어쨌든 뭐 통발 체험 꽝은 아니었네.
예, 예.
그 불,
저 돌계단만 있어요.
아,
그렇죠.
예,
예, 예,
털개겠지. 예. 어쨌든 뭐 그거는 불로소득이네.
예, 그거,
예,
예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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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신났겠습니다.
예.
예? 야.
이리저리 신나네요, 오늘.
안 그래도 오늘 잡으면서 소리 많이 질렀어요.
아니야, 반값을 한 제가 마누라보고 한 50만 원 받으랄 거야. 예? 예.
어, 어.
아, 네, 잠시만요.
태어나서.
야, 그래도 뭐 내가 보니까 실력자가 실력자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
음,
아,
야, 맛있게 써네.
아, 실력자 아니죠, 당연히.
예. 실력자는 아닌데 그래도 뭐 조목조목 맛있게 써네.
예, 예. 쓸 줄 몰라요.
야, 예?
쓸 줄 몰라요.
아, 그래도 잘 쓰는데요.
아, 저희 신랑이 이거 잘 쓰는데, 오늘 같이 못 와가지고 일한다고.
아, 그랬어요.
음.
예. 그 신랑이 와서 오늘 아니 못 잡았다.
네.
예. <laughs> 거기들이 아, 저 꿈 왔구나 하고 알아서 튀기 뿌리지.
음.
그 얼떨떨한 뭐
안 그래도 지금 보내줬더니 지금 막 못 와가지고 난리예요, 지금.
난리 났겠다, 그죠?
저번에 놓친 게 아까워가지고.
아,
그래, 얼마나 먹고 싶겠노.
아,
그러니까 계속 우리 추운 펜션은 올 수밖에 없네.
네, 그렇네요.
어?
아, 2주 뒤, 네, 2주 뒤에 또 올 것 같아요.
인연이 좋잖아. 인연이 좋잖아. 인연이 딱, 어?
2주 뒤에 또 올 것 같아요. 저번 멤버로 2주 뒤에.
저번 멤버라. 근데 사전에 예약 안 하면 안 됩니다.
네.
예.
예.
오늘 온 팀보다 더 많이 보냈어.
아,
아,
예. 저 앞에 우리 집, 우리 한산도에서 제일 좋은 펜션 저 앞동네에 있는데
네.
음.
방에 불 한 개 켜졌어.
아,
아, 아이고야, 인기가 많네.
여기 인기 많아.
그러니까 이제 시설만 갖고는 되는 문제가 아니야.
음.
예.
여기 낚시하러 또 많이 들어오고 하시니까.
사장님이 친절하셔서 그러는갑다. 음.
이게 지금 4분의 1쪽 정도 되겠네.
네.
네.
<laughs> 그 전문가가 떴으면 엄청 저기 클 건데. 어?
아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맞잖아. 전문가가 떴으면 이게 쫙 해보면 어찌낀데 뭐 그냥 그 뭐 살에다가 다 붙여놔 놓고 뭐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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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음.
이렇게 막 떨어져 나 있으니까 아무래도.
네, 맞아요.
이야, 이 녀석, 우와, 제 10kg대 민어 대가리입니다.
진짜 큰 거야.
이야, 이거 완전히 뭐, 이게 낚시로 잡혔다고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힘 아닙니까, 이게?
아, 진짜 어마어마하지.
진짜 어마어마한 힘이죠. 이 큰 민어가 이게, 예, 물었으니, 안 딸려가기 다행이다, 야.